엘리베이터 안에서
꺼져. 이 더러운 배달원 새끼야. 어딜 같이 타려고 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넌 뭔데 참견질이야? 너도 내리고 싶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넌 또 뭐야? 자리 보고 끼어들어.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왜 못하게 해?
내가 싫으면 싫은 거야. 너 계단으로 올라와.
16층인데요.
나랑 무슨 상관인데.
아저씨, 제가 계단으로 갈 테니까 이분 타게 해줘요.
야, 대단하네. 그럼 네가 계단으로 와.
감사합니다.
뭔 인간들이 이렇게 답답해. 운 좋은 줄 알아.
잠시 후 사무실.
네가 면접관이야? 이거 사인해.
지금 나한테 그런 거야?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
면접 보러 와서 기고만장하네?
우리 형이 얘기 안 했어?
당신 형이 누구길래 그러지?
한이사라고 몰라?
한경민 이사, 이것들이 미쳤네. 너 가서 네 형 데리고 와. 기다려줄게. 빨리 다녀와.
면접관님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면접은 통과됐으니까 오른쪽 방에 가서 직원 등록해요.
전 아직 면접을 안 봤는데.
이미 봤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당신 행동, 그런 사람이라면 서류 따위는 안 봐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언제 오셨어요, 사장님? 인사드려. 이분이 사장님이셔.
무슨 사장? 이 회사 형 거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나는 관리자고.
야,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 설명해봐 빨리. 저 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한테 와서 사인해. 우리 형이 여기 이사야 이러고 자빠졌고 빨리 설명해보라고.
제 친척 동생인데 명문대 졸업에 유학까지 다녀왔어요.
우리 회사가 이런 인재가 모이는 곳이었어? 이럴 줄 알았냐? 네 입으로 물어봐. 아까 무슨 일 있었는지.
어떻게 된 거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라고? 배달원 발로 차고 16층을 걸어 올라오라고 하고 확판 죽여놓을까 하다가 참았는데 내 사무실로 들어오네?
얘도 잘못한 건 없네요. 화물 엘리베이터를 썼으면 이런 일이 없었겠죠.
똑같은 놈들이네. 네 동생 손잡고 인사팀 가서 퇴직 처리하고 나가.
제가 뭘 잘못했다고 저한테 이러세요?
그냥 니들 같은 쓰레기들 월급 주기 싫어? 여러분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놈들 시원하게 한번 혼내겠습니다.
니들도 똑같이 되고 싶지 않으면 누르지 마라.
한 회사 입구에서 힘없는 청소부가 막고 있는데
더럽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내 차에서 안 떨어져?
당신 뭐야? 저분을 왜 때려?
넌 뭔데 끼어드는 거야? 갈 길이나 가.
알 거 없고 어디서 함부로 손을 써?
아, 훈계질하고 싶은 거야? 너도 이 회사 다니니?
말 참 싸가지 없이 하네. 여기 우리 회사인데 뭐하러 온 거야?
뭐 하러 오긴. 나 여기 공장 책임자야. 우리 오빠가 이 회사 이사인데 너 감당되겠어?
난 너 처음 보는데 책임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교만해. 니네 오빠 한번 불러봐.
네가 뭔데 부르라 말아야? 당장 잘리고 싶어?
안 불러? 그럼 내가 부르지 뭐. 여보세요, 양비서. 3공장 담당 이사 나 찾아오라 그래.
무슨 직책인지 모르겠는데 좀 높은가 보지? 그래봤자 오빠 오면 깨갱댈 거면서.
잠시 후 오빠라는 사람이 도착하고
어? 지혜야, 너 왜 여기 있어?
오빠는 왜 이제 오는 거야?
조용히 좀 말해. 여기 사장님 계셔.
장난하지 마 오빠. 뭔 저런 사람이 사장이야.
정이사 좋은 동생 뒀네. 니네 둘은 현 시간부로 해고야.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동생이 뭐 잘못했나요?
청소부 좀 혼냈다고 저러잖아?
청소부 하나 때문에 자르기엔 우리가 너무 아깝지 않나요?
남을 무시하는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도 없어. 회사 더럽히지 말고 당장 나가.
무슨 근거로요? 전 동의 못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왜?
못 받아들이겠다. 좋아, 그럼 보여줄게. 여러분, 이런 분리수거도 안 되는 인간들 해고가 맞죠? 해고를 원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디 마음대로 해봐. 근로자법 위반이야.
화장 직전 어머니의 관에서 소리가 들려오고 놀라는 사람들.
잠깐, 다들 들었지? 안에서 소리가 났어.
잘 못 들었겠지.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확실히 처리했다고 하지 않았어?
나도 모르겠어.
경민아, 시간 없어. 이러다 다음 화장 늦겠어.
계속해서 들려오는 소리.
분명히 들었어. 이거 열어서 확인해봐야겠어.
정신 차려. 너 지금 제정신 아니야.
형, 죽은 사람 관을 여는 경우는 없어. 엄마 편히 가시게 해드리자.
저리 비켜. 이 안에 분명 뭔가가 있어. 빨리 와서 열어봐요.
오빠 미쳤어? 임종도 못 지켰으면서 엄마 두 번 죽일 셈이야?
엄마와의 과거 회상.
아들 엄마가 돈 모아뒀어. 너 장가 갈 때 쓰려고. 언제 집에 올 거니? 경민아, 경민아.
미안해요, 엄마. 이렇게 돌아가셨다는 게 믿기지 않아서.
경민아, 엄마 여기 있다.
형, 화장 시간 지나가. 빨리 보내드리자.
관을 화장터 안으로 밀어넣는데
경민이 형, 병원에 가봤는데 사망증명서가 없어. 돌아가신 게 아니야.
그게 사실이야. 나와 관 열어?
밀어넣으려는 가족들.
이미 들어갔어. 못 멈춘다고.
안 돼. 관 열어.
형 그만해. 지금 환청 들리는 거야.
화장은 이미 시작됐어. 정신 좀 차려.
니들 속셈이 뭔진 모르겠지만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빨리 관 열어.
절대 안 돼. 지금 관 열면 엄마를 두 번 죽이는 거야. 끝까지 욕 보일 거야.
이리 나와.
모든 사람을 뿌리치고 필사적으로 관을 여는데 마침내 관이 열리고 진실이 밝혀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면접 보러 온 사람을 폭행하는 남성.
이게 무슨 상황이지?
저 면접 보러 왔는데요.
니까짓 게 어디서?
넌 왜 폭력을 쓰고 그래? 면접 보러 왔다고요?
저 어제 사장님이랑 통화한 사람이에요.
아, 오늘 면접 보러 온다고 연락했던 그 친구? 괜찮아요?
네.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시골 촌놈이 여기가 어디라고?
계속해서 위협하는 남성.
저 시골놈 들어오니까 사무실에 악취가 진동을 해요.
면접 보러 온 사람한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면접은 봤어요?
지방 사람은 안 봤는데요.
여기가 어디라고 와?
너 내가 옆에 있는데도 날뛰는 거야? 이력서 좀 줘봐요.
여기요, 사장님.
이리 와봐요. S대 나왔네. 왜 우리 같은 회사에?
이쪽 일 배워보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야, 너 이거 보여?
저쪽은 저희랑 안 맞는 사람들이에요.
닥쳐. 그놈의 지역. 넌 뭐 대단한 출신이야? 일하는데 좌우가 어디 있어? 네가 싫어하는 지역 살면 다 나쁜 놈이야? 어디서 가짜는 지역색을 드러내고 있어?
저희 회사에 도움이 안 된다고요. 입사는 계속 다니겠어요.
내가 너 그러라고 면접관 시켰어? 이력서 볼 때 어디 출신인지 그것만 보고 사람을 뽑아.
저는 일같이 못해요.
그럼 나가. 꺼지라고. 일 좀 가르쳐놨더니 이젠 기어오르려고 하네. 꼴도 보기 싫으니까 꺼져. 나가라고. 미안해요. 못 볼 꼴 보였네. 먼 길 오느라 힘들었겠네. 언제부터 출근 가능해요?
내일 바로 가능합니다.
그럼 내일 바로 회사로 출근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저분 때문에 괜찮을까요?
걱정 마요. 그만둬도 저놈이 그만둬야지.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S대 출신 감당 안 되는 인재가 들어왔네요. 부디 회사에 오래도록 남아달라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이 정신 나간 새끼야.
불쌍해 보이는 남성이 맡고 있는데
뭐라도 사들고 와야지.
진짜 돈이 없다니까요.
야야, 박 팀장 뭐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인데 그래? 뭐 하시는 분이에요?
화물 실으러 온 기사예요.
우리 회사 화물 실으러?
네.
야, 박 팀장, 이게 무슨 일이야? 기사님이 말씀해보세요.
오늘 돈이 없어서 담배값을 안 줬어요.
주둥이 안 닥쳐?
야, 이 새끼야. 기사님이 너한테 담배값도 줘야 돼?
그런 적 없어요. 헛소리 듣지 마세요.
내가 사장이니까 솔직히 얘기해요.
어제 나보다 늦게 온 차량은 화물 다 싣고 갔어요. 그 기사는 알고 보니 밥 한 끼 샀더라고요. 내 차는 3일째인데 아직도 화물을 싣지 못했어요.
식사 대접 안 했더니 그랬다는 거죠?
맞아요. 여유가 없어서.
이 정신 나간 새끼야. 화물 배송하러 와서 네 밥까지 챙겨줘. 싸가지 없게 근무 시간에 선글라스를. 야, 이 자식아, 네 아버지가 나랑 20년을 일했어. 아버지 일자리 잃게 만들려고 작정했어?
제가 책임자인데 잘 보여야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분들 화물 배송이라는 게 쉬워 보여?
그래도 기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저를.
집에 가. 앞으로 나오지 마. 내 아버지 일자리 잃게 하지 말고 내 아버지 얼굴에 먹칠하지 마. 알아들었어?
사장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버지 제가 할게요. 근데 고향 철거 보상금 나왔다던데요?
아버지 사실이에요?
그래, 곧 철거한댄다.
그대 왜 저랑 동생들한테 5천만 원씩만 줘요?
영 하나 빠뜨리신 거 아니에요?
그럴 리가, 다 내 결정이야.
아버지 혹시 치매 오신 거 아니에요? 보상금이 20억인데 고작 5천만 원만 줘요?
맞아요. 아빠 대체 무슨 생각이세요?
나머지는 첫째한테 다 줬다.
전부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왜 큰 오빠만 편애해요? 우리는 자식도 아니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3년 전 내가 큰 병으로 급하게 돈 필요했잖아. 그때 니들이 1,000원짜리 한 장 도와줬니? 첫째가 돈 다 내고 병수발할 때 니들은 뭐 했어? 여행 갔잖아. 놀러 갔잖아.
그땐 돈이 없을 때고 게다가 비행기표는 이미 샀는데 안 가면 낭비잖아요.
아버지 사실 둘째 누나가 억지로 데려간 거예요. 전 잘못 없어요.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게 왜 언니한테 떠넘겨?
그만들애 둘 다 입 다물어. 멀리 갈 것도 없어. 지난달 집에 빚에서 너희한테 전화했더니 아무도 안 받더라.
누나 진짜 나빴네.
입 다물어. 너라고 다른 줄 알아? 어제 TV 고장났다고 했더니 뭐라고 했어? TV 고장났으면 라디오 들으세요. 그게 할 소리야. 보상금 나왔다니까 우르르 몰려와서 무슨 낯짝으로 여기랐어.
다 지난 일이잖아요. 우리도 친자식이니까 똑같이 나눠줘야죠.
맞아요. 아버지 법적으로도 큰아들이 더 받으라는 법은 없어요.
자식 같지도 않은 니들에게 줄 돈 없어.
아버지 너무해요.
사람들이 욕해요.
그건 니들이 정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이런 불효자식 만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